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왼쪽유도 덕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1호점과 같이 이제 이벤트 영상을 찍게 되어서 주제는 이제 관장님을 이겨라 라는 주제로 이제 1호점 관장님과 또 2호점 관장님의 이제 같이 둘이 편을 묶어서 이제 우리 관원들과 같이 대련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는 아니지만 항상 아이들과 이제 관원들을 잡아줘서, 근데 또 이제 섞어서 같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뭐 1호점 이제 관원들이야 사실 좀 오래 다녔기 때문에 이제 잘 하는 이제 관원들도 좀 있었고, 이제 저기 보면 이제 신나서 순번을 정하고 있는데 덩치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게 저희 체육관에는 아직 이제 덩치가 좀 있는 분들이 덜한데, 이제 덩치가 있는데 실력이 있으니까 조금 이제 몸을 잘 풀고 있었습니다. 자, 순번은 이제 1호점, 2호점 이제 관원들이 그냥 이제 무작위로 섞여서 이제 진행을 하였고, 누구랑 일단은 할 줄 몰랐는데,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원래 이제 게임이란 게 게임을 하든 뭘 하든 이제 낮은 이제 수준부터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끝나면 선생님이
첫 번째부터 제일 아주 빡센 상대랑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심판도 보면서 시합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나와주세요.
자, 이제 좋은 화질과 편집과 고퀄리티의 영상은 유도브 채널에 들어가 주셔서 확인해 주시면 조금 더 재밌게 촬영 이제 보실 수 있고요. 그냥 제 영상에서는 약간 무편집, 약간 <laughs> 예, 그냥 자연스러운 <laughs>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코치님과 진행을 하는데 힘이 좋더라고요. 여기 선수부 이제 1기 출신인데 자세며 이제 또 힘이며 너무 좋아가지고 조금 이제 고전하였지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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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또 이제 점수만 따면 된다라는 이제 말에 빨리 넘겨야겠다. 이거는 시간 끌면 힘들 것 같아서 이제 또 왼쪽 유도의 진가를 한번 보여주려고, 자, 이제 맺히기 전에 맺힌다고 한번 <laughs> 사전 예고를 해주고 한 번에 맺혀줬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코치님이 같이 이제 체급이 둘 다 있으니까 생각보다 더 이렇게 탄력 있게 넘어가서 안전하게 잘 맺혀줘서 다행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박 관장님.
자, 이 친구도 이제 선수부 1기 출신인데 어우, 첫 판부터 둘 다 이제 보스급인 우리 이제 관원들과 진행을 했는데 일단 딱 밖에서 보는데 어우, 딱 자세랑 힘이 딱 느껴지더라고요. 뭔가 아마추어 같지 않은 약간 느낌도 좀 있었고, 어우, 약간 이게 사실 절반을 줄까 말까 좀 고민했는데 <laughs> 그래도 날렵하게 잘 피해줘서 제가 이제 무효 처리를 해줬습니다. 예, 우리 박 관장님도 조금 고전을 하고 계시고, 힘이 좋으니까 이게 일단 힘이 좋으면 장기전으로 끌고 가면 서로 힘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저희는 계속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빨리 승부를 보려고. 자, 어버지가 잘 들어가는데 역시 경력을 무시 못한다고. 자, 잘 피해주었고, 네, 한번 기술 들어오는데 저거는 진짜 우리 두 번째 저기 관장님과 같이 하는 상대가 조금만 더 끝까지 당겼더라면 넘어갔을 수도 있었을 법한 동작이었습니다. 자, 체급과 힘과 또 실력이 좀 있으니까 관장님이 조금 힘들어 하셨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아다리가 잘 맞아서 스텝이 꼬여가지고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이제 둘 다 이렇게 보스급의 이제 관원을 이제 끝내주고, 자, 다음 타자 이제 우리 유도브 채널의 이제 고정으로 나오는 게스트 우리 건인데, 아무래도 이제 유도브 채널에서 이제 항상 기술을 연습하고 또 기술을 자꾸 배우다 보니까 그래도 다른 관원들보다는 깔끔하더라고요. 기술이 약간 날카롭고, 단지 이제 왼쪽과 상대를 많이 안 해봐서 조금 어려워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허벅다리 같은 이제 기술 찰 때 좀 기울이기가 좀 아쉬운 점. 저도 사실 뭘로 맺힐까 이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뭔가 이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멋있고 약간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해서 정말 고민 고민하다가 원래는 허벅다리 아니면 허리후리기 약간 이런 걸로 맺힐까. 아까 첫 판에 이제 업어치기로 했기 때문에 뭔가 다른 기술을 하고 싶어서 자, 아마 유도부 채널에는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되니까. 자, 아까 업어치기 동작은 좀 약간 변수로 이게 뭔가 재밌게 한번 또 멋있게 한번 이제 신기하게 넘겨주려고 했는데 이제 실패를 해서 아, 이제는 빨리 끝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이제 제가 제일 <laughs> 잘하는 넘겨치기 기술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자, 대부분 이제 자세가 저렇게 반대쪽일 때 많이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이제 엉덩이를 빼게 만들어 주어서 기술을 들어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번은 이제 이 친구도 몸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제 같이 녹음했을 때 이제 오랜만에 와서 운동을 했다고 하는데 이제 이런 친구들과 오래 끌면 장기전으로 가면 더 힘들어요. 그래서 저 박 관장님께서 이제 운영을 하실 때 아마 관장님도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빨리 이제 마무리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주 현명하게 허벅다리 걸기로 빠르게 끝내줬습니다. 자, 다음 나오는 상대는 좀 이제 경인급 친구인데 상당히 이제 몸이 좀 부드러웠습니다. 좀 유연하고 이제 제일 유도를 하면서 까탈스러운 스타일들이 유연한, 약간 뭔가 몸에 관절은 붙어 있지만 관절이 붙어 있는 것 같지 않은 그런 듯한 느낌? 제가 이제 정말 아무도 모를 법한 이제 모로뛰기 <laughs> 자세를 한번 이제 기술을 걸어봤는데 아우, 안 걸리더라고요. 저거 웬만하면 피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유연해서 그런지 또 탄력도 좋고. 자, 배대치기로 진행했는데 아마 제가 이제 기울이기를 조금 덜 한 부분도 있겠죠. 예, 좀 약간 뻘쭘하긴 했지만 예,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진행을 하고. 자, 맞잡이랑 할 때는 저는 이제 대부분 이제 오른쪽끼리 할 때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이제 오른손으로 상대방 왼손을 이제 제압을 해놓고 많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좀 저렇게 깜짝으로 반대쪽 안뒤축 후리기 하는 걸 좀 좋아해서 네, 오른손을 저렇게 항상 먼저 잡아놓고 상대방이 이제 못 잡게. 그리고 원래는 깔끔하게 딱 던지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부드럽고 유연하고 하니까 깔끔하게 맺히기가 어렵더라고요. 체면이 조금 구겨지더라도 예, 그냥 질질 끌면서 맺혔습니다. 자, 다음 이 친구는 요새 조금 이제 시야 출전을 좀 하고 나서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되었더라고요.
약간 한 거에 비해서는 또 운동신경이 좋아서 상당히 기술 구사를 잘하고 힘도 좋고, 우리 박 관장님께서 조금 이제 <laughs> 멋있는 기술을 보여주시려고 딱 각을 잡았는데 조금 빠져가지고 아쉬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이렇게 보다가 우리 여기 일관 친구들이 유도부 채널을 많이 본다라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자, 이 어깨로 매치기가 <laughs> 아마 이제 요 근래에 한번 어깨로 매치기 설명을 했었어요, 유도부 채널에서. 근데 이제 그걸 보고 이제 따라 해보려고 하다가 실패를 한 거 보는데, 역시 또 이제 관장님, 관원들답게 또 이제 영상을 구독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이제 모습들이 되게 보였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저희 체육관의 유일한 왼쪽 이제 자세이신 분이신데, 자세가 되게 좋으세요. 항상 제가 잡아줘서 맨날 괴롭혀드리고 있어서 어떻게 움직여야 한다, 어떻게 해야 된다 하셔서 일단은 제가 뭐 제일 크게 칭찬하는 거는 일단 자세. 일단 넘어가든 제일 중요한 건 넘어가든 어떻게 되든 머리를 들고 있는 게 그래야 이제 공격도 방어도 되기 때문에. 근데 아무래도 이제 또 경력의 차이가, 구력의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저런 부분은 조금 제가 이제 쉽게 업어치기로 넘겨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음은 우리 이제 저희 체육관의 우리 중학생 친구입니다. 자, 장점은 팔다리가 길다라는 거. 아직은 이제 구력이 조금 부족해서 이제 중심 잡는 건 아직은 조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제 디딤다리를 조금 더 잘 디뎌줬으면 아마 갓다리 했을 때 상대방을 조금 더 이제 잘 당겼을 수 있었는데, 반면 상대가 이제 관장님이었기 때문에 좀 힘들어했던 부분도 있겠죠.
괜찮아? 괜찮아.
왠지 물 마시고 오면 힘들 것 같아서. <laughs> 자, 이번에도 저희 체육관에 이제 유도부와 왼쪽 유도 구독자이시면서 유일하게 또 용용용 이제 굿즈 티까지 가지고 계신 유도의 이제 찐 팬이신 이제 관원이십니다. 체급도 있고 약간 이제 옛날에 조금 한 3개월 정도 유도를 하셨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조금은 하시긴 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저희 체육관 오면서 제가 좀 잘 이제 지도해드리면서 자세나 뭐 이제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는지, 이제 항상 저를 잡으면서 왼쪽을 상대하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좀 이제 자세가 좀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리고 이제 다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얹혀 계셔서 힘들어 하시고 제가 빨리 끝내드렸습니다.
잠깐만.
자, 이때부터 이제 또 박관장님께서 많이 힘들어 하셔서 <laughs> 물 마시며 이제 잠깐의 휴식을 가졌습니다. 또 이렇게 1대1로 나와서 이렇게 소아다리 형식으로 이렇게 관원들을 잡아주려니까 같이 했을 때는 조금 덜 느꼈는데 힘든 게 이렇게 나와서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보는 눈이 있고 뭔가 즐거움을 또 선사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있어서 힘들지 않았나 싶었어요. 제가 또 이 본 상태는 약간 덩치가 좋더라고요. 운동 딱 잘하면 정말 잘할 것 같은? 또 이제 덩치에 비해서 이제 민첩성도 있고 이제 관장님이 이제 또 미는 또 상대를 아주 좋은 예시로 발목 받치기를 하는, 얼마나 당황스러웠는지 인사도 안 하고 가더라고. <laughs> 아주 귀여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초등학생 친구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대련이나 하면 사실 나보다 큰 사람을 만나면 당황하기가 되게 급급할 거예요. 왜냐면 뭘 해야 될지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어차피 못 이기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지라는 약간 생각에 많이 걱정하시는데, 우리 지금 보는 초등학생은 이제 안 되더라도 끝까지 저렇게 이제 기술을 들어가 보고 해보는 것들이 되게 대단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맺히기 전에 한번 이렇게 맺힌다고 <laughs> 신호를 주고 안전하게 맺혀줬는데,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들었는데 우리 박관장님께 되게 아쉬워했다고. <laughs> 그 모습이 이제 들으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여관원입니다. 이제 1호점에 이제 성인분이신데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왜냐면 일단 자세가 좋은 거. 딱 저렇게 밑으로 깔아서 웬만하면 상대방에게 이제 밀고 가거나 기술을 걸기 위해서 그런데 딱 저렇게 자세를 낮추고 끌고 오면서 반대쪽 감아치기가 이제 시그니처 아주 잘하시는 기술이라고 하시는데, 저렇게 막 시도하는 또 자세라 약간 관장님 아니었으면 그래도 맺히지 않았나. 예. 우리 관장님께서 한번 <laughs> 너무 긴장한 관원들을 위해서 한번 재미를 선사해 주셨고, 딱 저렇게 딱 섰을 때 머리를 들고 있는다는 점, 이제 지도자로서 조금 큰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시간 끌면 또 관장님도 힘들 것 같아서 또 빠르게 정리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딱 저렇게 다 자세를 낮추고. 자, 다음도 우리 1호점의 성인분이세요. 어우, 딱 잡았는데 힘이 진짜 딱 좋아가지고 약간 저도 이제 아다리가 잘 걸렸는데 일부러 이제 기술을 들어올 수 있게끔 조금 이제 배려해서 진행을 했는데 업어치기를 힘이 너무 좋으니까 <laughs> 제가 뭔가 한 거는 없는데 역으로 그냥 쉽게 이제 주워 먹었죠. 아주 한 번 더 하고 싶어 하셨는데 끝났을 때 많이 아쉬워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진정한 흰띠 친구. 자, 흰띠 특이라고 하면 저는 이제 잡았을 때 저렇게 엉덩이를 빼고 팔을 피고 있는 경우들. 사실 이제 저런 동작들이 이제 자세가 잘 안 잡히고 이제 무릎 낮추는 동작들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아니면은 이제 저렇게 엉덩이를 빼면 잘 안 넘어가겠다라는 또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저런 동작들인데, 아마 초보자들은 대부분 저렇게 이제 플레이를 많이 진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나도 저렇게 한다 그러면 이제 초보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수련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계속하면서 머리를 들고 무릎을 낮추고, 네, 그런 건 이제 어떻게 보면 다 과정인 거니까 자기가 아직은 내가 초보자의 이제 위치에 있더라도, 그렇죠. 네, 걱정 너무 마시고 열심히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관장님께서 엉덩이 빼는 상대를 아주 빗당겨치기로 엉성하게 잘 맺혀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또 요 친구도 요새 저번에 시합을 같이 한번 이제 출전을 했었는데 첫 시합인데도 상당히 잘했었어요.
초점이 맞춰지는 게 아니구나.
제가 이 이벤트 영상 찍기 전에 사실은 이제 무슨 기술 하나 알려줬는데 이제 그 기술을 걸라고 제가 이제 약간 계속 장난을 치면서 약간 이제 그런 행동을 취했었는데, 자, <laughs> 이 허벅다리 하기 전에 사실은 이제 발목 받치기 하는 동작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이제 엉덩이가 빠질 걸 알아서 허벅다리로 사뿐히 넘겨주었습니다.
네, 다음도 이제 초보자 친구가 이제 등장을 하였습니다. <laughs> 아마 많이 긴장했을 거예요. 이제 밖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또 상대는 관장님이고. 근데 이제 이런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항상 관장님이 이렇게 잡아주고 있다라는 게 아이들이 이제 뭔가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기술을 걸고 움직이고 하는 부분들이 뭔가 이질감이 없어서 저희 이제 1호점과 2호점은 항상 관원들을 이제 손수 잡아주고 정성스레 잘 맺혀주고 있으니 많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흰띠의 특성이 나오죠. <laughs> 이제 근력적인 면이나 아마 이제 이런 부분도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일단 자세를 일단은 잘 잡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도 업어치기는 성공했습니다. 아우, 예, 깔끔하게 업어치기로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자, 다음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초등학생 친구입니다. 초등학생 치고 좀 키가 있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상당히 잘해요. 좀 많이 칭찬했던 거는 이제 자꾸 이제 앞으로 돌아 나오려고 하는 거. 기술적인 부분은 사실 이제 상대가 저랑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었겠지만 기술 저렇게 들어오는 것이 되게 칭찬할 점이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준비한 영상은 요 정도 진행이 되었고, 이제 녹화 영상이 이제 중간에 잘리게 되어서 끝까지 이제 찍지는 못했지만 유도브 채널을 이제 들어가 주시면 이제 편집이 깔끔하고 예쁘게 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마무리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